교육계에서 정말 많은 변화가 생겨나고 있잖아요. 요즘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공부법의 변화가 있나요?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인간의 집중력이 떨어졌다고 기사가 나왔거든요. 여기에 대한 거의 확실한 답을 알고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어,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론정보학과 장현우입니다.
영어영문학과 노규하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인데요. 스튜디오 S에서 정말 정말 특별한 분을 한 분 모셨습니다. 저희 스튜디오 S가 시작할 때 함께했던 분을 모셨기 때문입니다. 스튜디오 S의 첫 시작을 함께 하셨던 강성태님 모셨습니다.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공부법을 알려드리는 강성태입니다. 드디어 <laughs> 드디어 스튜디오 S에 나오게 됐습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진짜 고향과도 같은 곳이거든요.
아,
어제 제가 잠을 못 잤어요. 그래서 얼굴이 이 모양이에요.
아, 그 정도로?
<laughs> 네. 오늘 시청자분들, 학생 여러분들, 학부모님들에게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성태 스튜디오 S! 아, 오늘 네.
아, 선배님, 근데 혹시 저는 이전에 뭔가 뵌 기억이 없으세요? 아니, 제가 사실은 정말 강성태님을 뵙고 싶었던 게 제가 어렸을 때 강성태님 강연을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네. 어? 예, 예. 정말요?
대박.
네, 그래서 그때 이제 공부의 신을 출판하신 걸로 되게 이제 유명하셨는데
어.
네네.
제가 그 공부의 신 책을 사서 거기에다 직접 강성태님 사인까지 받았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진짜요?
이야.
선배님께서 노규화 후배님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써주셨는데 이렇게 서울대 후배가 돼서 선배님을 이번에 이제 촬영 같이 방송을 하게 돼서 저는 진짜 너무 영광입니다.
진짜 후배가 됐네. 캬.
제가 지금 너무 소름이 돋고 스튜디오 S가 이렇게 대단한 프로구나.
진짜 캬가 그냥. <laughs>
제 신조가 뭐냐? 후배들은 고기로 다스려야 된다.
너무 좋은데요, <laughs> 선배님?
꼭 보답을 하고 싶네요, 제가. 네.
아니, 제가 오히려 선배님 덕분에 이렇게 서울대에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 다 기록으로 남겨야죠. <laughs>
나중에 규화 무슨 얘기 할 때마다 자료화면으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실 오프닝 이렇게 길게 끌지 않거든요. 저희가 보통 바로 이렇게 질문으로 들어가는데 스튜디오 S에 오랜만에 찾아와 주시기도 했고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시청자분들도 이제 궁금하실 이야기들을 저희가 좀 하나하나씩 하려고
네, 맞아요.
네네.
합니다. 매년 수능장에 가신다는 이야기가 저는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아, 네네.
유명하시잖아요. 요즘도 가세요? 계속?
사실 그거 <laughs> 네. 수험생 할인 받으러 가는 거 아니냐고. 네.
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한 번 받아봤어요. 제가 매년 실제 교육청에 이제 등록을 해가지고 진짜 시험을 봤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뭐 대학을 가려고
음.
네.
반수하려고 그런 게 당연히 이제 아니었고요. 제가 공부법을 학생들한테 알려주니까 진짜 생생한 방법을 알려주려면은 그 쫄리는 그 상황에서 이런 분위기에서 풀지 않으면은 아, 제대로 된 방법을 못 알려주겠다.
음.
그리고 또 학생들 응원하는 차원에서 이제 보기 시작했는데 정답을 내진 않고 빵점 깔아줘야 되니까. <laughs> 근데 제가 최근에는 못했어요.
아,
제가 이제 한 15수 정도 되니까 <laughs> 마스크를 내리면 어쩔 땐 소스라치게 놀라세요.
아,
<laughs> 그리고 심지어 교수님처럼 제 책이나 강의를 보고 공부하시고 이제 선생님 되신 분들이
네. 아,
와.
수능이 다 끝나고 저를 막 내려오셔가지고 <laughs> 그럼 안 되잖아요.
아,
왜냐면 조금이라도
그러네. 분위기가.
네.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제 하고 있진 않습니다.
아, 아,
그래도 정말 누구보다 수험생들한테 정말 진심이셨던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못했는데.
아, 대단할 거 없습니다.
저는 수능장만 들어가면 PTSD가 와가지고 <laughs> 악몽을 꿀 때 이제 가끔씩 수능 보는 꿈을, 그래서 저는 못
예. 아, 맞아요.
아,
들어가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한동안 활동이 없으셨던 것 같아요.
음,
네.
잠잠했던 것 같은데 그동안 그러면 근황이 어떻게 되셨던 건가요?
음,
그쵸. 제가 한 거의 3년 동안 활동을 안 했어요. 방송도 안 나갔고 그동안에 저는 AI랑 살았습니다.
어,
네, 제가 인공지능을 좀 일찍 접했어요. 챗GPT가 나오면서 좀 대중화됐잖아요.
네.
네,
근데 GPT 초기 버전을 챗GPT 나오기 2년 전부터 사용을 하게 됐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그걸 처음 접한 날 밤을 샜어요.
음,
저 자신도 이제 공대생이고 하니까 그 원리를 파고 파고 들었을 때 인공지능이 책까지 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실제 작업을 했어요.
인공지능으로, 네.
인공지능으로 책을 한번 써보는?
네, 책을 냈어요. 그래서 나온 책이 66일 영어회화라는 책인데 책은 너무 잘 됐어요.
아, 네.
동시에 제가 확신이 떨어졌어요. 지금 같은 방식으로 해서 학생 여러분들이 성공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한 100% 확신이 사라지니까 제가 활동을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이 필요했고 한 3년 정도 지나니까 아, 이제는 학생 여러분들 위해서 해줄 이야기가 있어서 이제 책까지 새로 쓰면서 이렇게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음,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제목을 들으면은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것 같긴 한데 공부보다 소중한 너의 미래에게, 이런 제목이에요.
음,
그래서 이 책은 제가 지금까지 동기부여 책을 쓰기도 했었고 공부법에 대한 책을 많이 썼었죠.
네.
물론 여기서도 동기부여나 공부법을 배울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앞으로 이 학생들이 마주치게 될 미래, AI와 같이 살고 심지어 로봇과 같이 살고 그런 시대를 살아가야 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는 마인드나 아니면 공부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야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열심히 공부하는 게 위험할 수도 있는 세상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책은 제가 단순히 성적을 빨리 올려주고 꿈을 이루게 해주고 그 정도가 아니라 학생들을 정말 구한다는 생각으로 그런 책임감으로 쓴 책이긴 합니다.
음,
저는 솔직히 진짜 너무 기대가 되는 게 공부법 책들은 정말 많은데 이 AI라는 시대에 걸맞는 그런 공부의 방향성이나 방법들을 좀 제시해주는 그런 책은 거의 못 봤거든요.
음, 음,
이 시대에 맞게 수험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진심을 담아서 책을 내주신 것 같아서 저는 여기서 또 한 번 <laughs>
음. 사인 한 번 더 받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공부에 대해 진심이시니까 공신닷컴이라는 사이트도 운영하셨잖아요.
네. 네네.
교육계에서 정말 많은 변화가 생겨나고 있잖아요. 요즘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공부법의 변화가 있나요?
저는 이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학생, 학부모님들 뿐만 아니라 일반인분들, 성인분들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이게 뉴욕타임즈나 타임지 다 보도가 된 내용인데요. 인간의 집중력이 8초로 떨어졌다고 기사가 나왔거든요.
8초.
금붕어가 9초예요.
8초?
<laughs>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인류 역사상 가장 집중력이 떨어진 세대라고 볼 수 있을 정도거든요.
그렇지. 네.
쇼츠도 그 15초도 못 기다려요.
맞아요.
맞아요.
직장인분들도 3분마다 한 번씩 업무를 이제 바꾸고 2분에 한 번씩 평균적으로 스마트폰을 만지거든요. 집중력이 떨어진다는 건 단순히 성적이 떨어지고 뭐 성과가 떨어지고 일을 못하고로 끝나지 않거든요. 그냥 죽음과 다름이 없어요. 우리 삶이라는 거는 집중한 순간순간들이 모여서 그 기억들이 남는 거거든요. 이 맛에 집중하지 않으면 음식 맛 제대로 느낄 수 없죠.
네.
음.
이렇게 대화하는 것도 무슨 내용인지 알 수도 없고, 그래서 차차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내용도 다른 어떤 내용보다 이 집중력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아,
집중력과 관련된 이야기를 이제 하기 위해서 이제 학생들이 좀 고민하고 있는 부분부터 좀 짚고 넘어가 보려고 해요.
네.
많은 학생들이 이제 공부를 왜 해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해보신 적 있나요? 이런 고민을?
제가 학창시절에는 사실 저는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laughs> 좀 제가 뭐 학원폭력 같은 걸 학창생활 좀 힘들었는데 공부가 저에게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은 돌파구였어요.
네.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 근데 일반적으로 그런 질문들 많이 하시거든요. 공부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아니면 꿈을 어떻게 찾냐.
네.
근데 이 말씀을 학생 학부모님들께 제가 꼭 드리고 싶어요. 성공하신 분들을 정말 많이 봤고 매년 수능에서 이제 만점 받은 학생들을 저희 유튜브 채널에 초대해서 진행을 하고 했었는데, 성공한 사람들이 매일같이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왜 이렇게 열심히 해야 되는지 그걸 상기하면서 했을까요?
그건 아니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금메달리스트 같은 경우도 매일 내 꿈을 생각하면서 하지 않습니다. 그냥 해요. 습관이라는 거예요.
음.
사실은 제가 수능 만점자분들을 유튜브에서 인터뷰에서 영상 올리고 하는데 계획을 다들 잘 세운다고 생각하잖아요. 공부 잘하는 사람 계획을 뭐 진짜 5분 단위로 짠다고 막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현우님이 말하니까 생각이 났는데 수능 만점자인데 계획 어떻게 짰냐? 계획을 안 짰대요.
근데 그런 사람이 있어, 그쵸?
어,
있어, 있어.
제가 멱살 잡을 뻔했어요, 그 순간.
<laughs>
<laughs> 방법을 일부러 숨기려고 하는 건가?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친구는 그냥 하루 일과가 말 그대로 루틴, 습관으로 완전 딱 정해져 있어요.
음,
그래서 아침에 눈 뜨면은 뭐 한다, 영어 공부, 영어 단어를 몇 개 한다, 그 다음에 뭘 한다, 아침을 먹는다, 씻는다, 그게 연결이 돼서 그냥 하루 전체가 습관 덩어리였던 거예요.
스케줄이.
사실은 그런 데서 효율이 나오는 거거든요.
어,
그렇죠. 계획을 세울 필요가 없어진 상황이 되는 거지.
그냥 생각은 하지 않아도 거의 자동화 시스템처럼 계속 패턴이 반복되듯이.
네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선생님이나 어른들도 꿈이 없으면은 이미 뒤처진 것처럼,
그쵸.
네.
그래서 좌절하는 학생들이 너무 많거든요. 사실 대학생들도 아까 제가 꿈이 있는지 방송 시작하기 전에 물어봤는데 대학생분들도 명확히 모르고 심지어 부모님들도 학창시절에 잘 모르셨어요.
네. 그렇죠. 네.
그게 사실 일반적인데 그것 때문에 너무 좌절하는 학생들을 많이 봐서, 물론 그에 대해 탐색을 해야 되고 꿈은 필요하죠. 특히나 내가 포기하고 싶을 때 붙잡아주는 게 꿈이기 때문에 필요하지만 일단 습관에 집중하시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김연아 선수 되게 유명한 영상 있는데 스트레칭하고 계시는데 기자분이 무슨 생각하면서 스트레칭
네네.
아, 맞아, 맞아.
하세요? 그랬더니 김연아 선수가 무슨 생각을 해?
봤어.
그냥 하는 거지 이러셨거든요.
맞아요.
네. 사실 뭐 규화도 그렇겠지만 저도 생각해보면 고3 때 그냥 아, 나는 꼭 이 공부를 해서 뭐 내신 만점을 받아야겠다 이런 게
네네.
음,
아니라 그냥 시간이 있고 내 앞에 해야 될 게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쭉 나아갔던 것 같아요.
네네.
그런 동력 하나가 딱 장착이 되면은 잘 굴러가는 것 같은데 학생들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그렇게 못하게 만드는 것 같아서 저도
네네.
음.
좀 안타깝다는 생각을 하기는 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공부를 하기로 어느 정도 결심을 한 상태에서 습관이 잡혀서 관성으로 이제 밀고 나가려면 제일 중요한 첫 단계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여기에 대한 거의 확실한 답을 알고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10분이에요.
어, 10분.
단 10분만 집중을 해보는 거예요. 근데 모든 것들을 싹 치워요. 자꾸 스마트폰이 있다. 스마트폰 갖다 버려요. 진짜 버리는 건 아니고 이제
제가 눈에 안 보이게.
<laughs> 네.
치워버리고 누가 뭐 잔소리하는 사람이 있거나 그러면은 없는 곳으로 가서 내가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환경으로 돌입하는 거죠. 10분 동안 하늘이 무너져도 절대 꿈쩍도 안 한다는 생각으로 단 10분만 딱 해보세요.
음.
아,
기적이 일어납니다. 일단 10분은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건 못하는 사람이건 집중력이 뭐 좋은 사람이건 나쁜 사람이건 누구나 시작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하루에 10분 못 낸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
그 10분이 이제 20분이 되고 30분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거.
저긴. 음.
정말 정확한 말씀이세요. 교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10분으로 끝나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실제 심리학에서 행동 관성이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네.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관성이에요. 운동도 하기 싫다가 어떻게든 나가가지고 한 바퀴라도 돌면은 좀 도전감도 생기고 하면은 두 바퀴 돌게도 되고 하잖아요. 이게 얼마나 놀랍냐면 제가 사실은 이 집중력이 떨어지는 게 너무 큰 문제라고 생각해서 요즘에 학생들 모임을 만들었어요. 이게 사실은 오징어 게임인데
예?
네? 행사가 달린.
한 명씩 이렇게 한
<laughs>
맞아요.
명씩.
하루에 최소 10분씩만 집중을 하자 해서 학생들 모았어요.
음.
하루 10분이라도 집중에 성공을 하면은 생존, 못하면
아.
아,
사망, 탈락이에요. 그렇게 참여한 학생들이 하루 10분씩만 할 것 같잖아요. 평균적으로 2시간 이상씩을 해요.
음.
그리고 심지어 제가 어제 통계치를 뽑아봤는데 어제는 3시간이 넘었어요.
음.
어, 이게 생각보다 진짜 효과가 큰가 봐요.
그러니까 이제 두 달인데. 이제 두 달 됐는데.
제가 심지어 이것 때문에 앱까지 만들었어요. 실제 10분 집중을 했는지를 판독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 AI 카메라가 집중하는지 학생이 집중하는지를 판독해요.
<laughs> 너무 무서운데요, 근데.
음.
그래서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순공 시간, 순수 집중 시간을 재거든요.
<laughs> 음. 아, 네.
아,
그런 앱을 이제 만들어서 같이 하고 있는데 이 10분 집중을 하면서 학생들이 어떻게 바뀌는지 변하는지 매일 깜짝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아. 음.
이게 계속 하다 보면서 자기 한계를 또 깨부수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고 좀 10분 공부법을 할 친구들이면 진짜 맘 독하게 먹고 싹 다 치운 다음에 방에 그냥 책 하나만 <laughs> 두는 걸로 하는 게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정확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집중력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습관과 관련된 말씀도 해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 이제 내가 오늘 하루 어떻게 공부를 해야겠다, 또는 일주일 동안 이런 식으로 하루하루 공부를 해봐야겠다, 이제 루틴을 짜고서 이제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근데 이거를 못 지키고 원래 습관으로 돌아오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네네.
이런 좀 공부 루틴을 짤 때 가장 좀 중요하게 고려해야 된다는 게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사실 계획이나 목표나 안 지켜지잖아요.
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죠, 네.
근데 안 지켜지는 명백한 이유가 있습니다. 못 지키게 짜거든요.
처음부터.
맞아요. 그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건 지킬 수가 없는.
나를 너무 과대평가한,
맞아. 나를 과대평가하고
그렇죠. 그게 뭐 계획을 짜고 있으면은 이 친구는 올해 전국 수석이야.
<laughs>
그냥 중요한 것은 그거는 그때 내 마음가짐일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희망사항일 뿐이에요.
네.
그걸로 제 계획을 짜면은 당연히 안 지켜질 수밖에 없어요.
음.
어떻게 그러면은 나한테 맞춰진 계획을 짜냐? 아주 간단한 방법을 하나 말씀드리면요.
음.
자신의 공부 속도를 먼저 측정하는 거예요.
아, 속도를, 네.
음,
예를 들어 지금 이제 풀어야 되는 교재가 딱 있어요. 뭐 한 페이지도 좋고 뭐 많으면은 1단원도 좋고요. 정말 시간을 딱 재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한 페이지 하는데 몇 시간이 걸렸다.
네.
네.
10문제 푸는데 1시간이 걸렸어요. 그럼 200제 문제집은 그냥 산술적으로 몇 시간 걸리겠어요?
10문제에 몇 시간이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봐, 집중력이 8초밖에 안 된다니까,
아, 어.
<laughs> 네.
지금. 아.
10분 챌린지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빠, 우리 동참할까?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신청하면 되나요?
네. 그러니까 10문제 푸는데 뭐 1시간 걸린다고 쳤을 때 200문제면은 20시간 걸린다고 할 수
<laughs> 네. 20시간. 네.
네.
있겠죠.
네.
매일 그러면 1시간씩 했을 때 20일 걸리겠구나.
네.
끝난 날짜까지 딱 나오죠.
음,
네.
끝난 날짜까지 표지에다 그냥 적어 놓는 거예요.
아, 이 교재는 며칠까지 끝낸다, 이렇게.
네네. 그래서 매일 그 정해진 분량을 매일매일 이제
음,
음.
하는 거고, 우리가 뭐 주간 계획표가 있건 뭐 일일 계획표가 있건 루틴이 있건 거기에 이거를 저녁 6시부터 7시 사이에 한다, 몇 시부터 몇 시에 한다를 끼워놓고 그걸 매일매일 체크해 나가면은 이것 또한 습관을 만드는 그 과정 중에 하나거든요.
음.
근데
네.
음,
중요한 것은 나한테 맞춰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이게 남의 계획이 아니라 나한테 맞춰지려면은 일단 내가 나 스스로의 속도를 알아야 된다.
네. 음.
음.
너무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렇죠. 음.
결국엔 자기 자신에 대해 정말 잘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살짝 노파심에 이제 말씀드리면은 당연히 딱 칼처럼 내가 뭐 10문제 푸는데 1시간 걸렸어.
음.
그럼 다음 10문제 풀 때도 1시간 걸려. 이렇진 않거든요.
맞아요. 꼭 그런 건 아니니까요.
음,
예, 좀 달라진다고 해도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고, 대략적으로 더 빨리 끝나는 날도 있고 좀 더 걸리는
음.
네.
날도 있지만 기준을 세우고 들어가면은 훨씬 달성률이 높아지고 성취감도 높아질 거예요.
맞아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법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20년간 학생들을 멘토링하면서 선배님께서 추천하는 공부법이 있나요?
풀어볼까요? <laughs> 제가 뭐 공부법이면 2박 3일 뭐 밥도 안 먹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한번. 요즘 AI 아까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네.
AI가 많은 일을 대신하는 시대고, 그럼에도 공부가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AI 시대가 왔기 때문에 드디어 정말
네.